자, 그렇게 많이 들어봤던 하지만 아직 배우진 않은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죠.
어, 진짜
네, 뭔가 뒤에서 계속 속삭이시네요. 조용히 하셔야 돼요. 자꾸 떠들면, 아, 저번에 얘기했다. 떠들면 떨어뜨려 놓는다고. 어디에 떨어뜨려 놓지? 자리가 없네. 유리를 여기 앉혀야 되겠다.
안 돼요.
네, 여기 보자. 조용히 해야 돼. 여러분, 정리라고 하는 건 그냥 뭐 대단한 얘기가 아니라 그냥 자주 쓰이는 어, 문장이나 식, 그러니까 참이면서 true이면서 자주 쓰이는 식이나 문장 같은 걸 정리라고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명제는 안 배웠죠?
네?
예, 그래서 이렇게 그냥 말씀을 드렸어요. 중요한 건 아니고. 결국 이제 얘가 얘기하는 거는 어떠한 그 문장 또는 식인데요. 뭐냐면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어, 이렇게 A, B, C라는 삼각형, 직각 삼각형이 있어요. 각 A가 마주보는 변을 소문자 A라고 해볼게요. 각 아, B가 마주보는 변을 변 B라고 해보고요. 각 C가 마주보는 변을 변 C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즉 어, 세 변 길이 A, B, C가 직각 삼각형의 세 변 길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다. 이게 피타고라스의 정리예요. 그러니까 <laughs> 자, 한 번 더 얘기하겠습니다. 직각 삼각형이면 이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가장 긴 변, 빗변의 제곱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세 변 사이에, 세 변의 길이 사이에 저런 식이 성립한다가 피타고라스의 정리예요. 잘 안 보이시나요? 그럼 앞에 앉으시죠.
아니, 잘 보이는데.
네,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보는데 잘 보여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여기가 만약에 삼이고 이 길이가 사, 여기가 x라고 되어 있다라면 이게 직각삼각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x의 제곱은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이다 라는 식이 성립한다는 거예요. 이걸 이용하면 우리는 x를 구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 삼의 제곱 사의 제곱 더하면 얼마가 나와요?
이십.
<gasps> 그러면 x는 얼마예요?
루트 이십.
그죠? 루트 이십오. x의 제곱이 이십오니까 x는 뭐예요?
오.
이런 식의 에, 풀이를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괜찮으세요? 일단 이게 왜 성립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시겠죠? 어, 증명 차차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게 잠깐 보시, 보도록 하시죠. 예를 하나 더 들어서 만약 여기가 십삼이고 여기가 십이고 여기가 x예요. 이 경우에는요, x의 제곱은 십이 제곱 더하기 x제곱이 십삼의 제곱이죠? 그럼 x제곱은요, 십삼의 제곱에서 십이의 제곱을 뺀 게 되겠네요. 괜찮으세요?
네.
이거 백육십구고 이거 백사십사거든요.
네.
빼면은 이십오가 나와요. 그럼 x는요? 오란 얘기죠. 그러니까 네, 괜찮아요?
아, 맞다 이거.
그러니까 직각 삼각형이면 말이에요. 세 변 길이 사이에 이런 식이 성립한다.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고요. 그걸 이용하면 직각 삼각형의 세 변 중에 두 변만 알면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빗변이 됐건 빗변이 아닌 것이 되었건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니까 구할 수 있다는 거죠. 별거 아니죠. 증명은 뭐 차차 하면 되고, 일단 우리가 저게 존재한다는 걸 받아들이면 뭐 별거 아니네요. 어, 피타고라스 정리는요, 지금 우리가 문제를 풀 때에 이 단원을 배울 때 꼭 중요하게 알고 알아야 되는 건 아니긴 하지만 피타고라스 정리는 이제 어떤 의미가 있을까? 피타고라스 정리 때문에 우리는 이제 어떠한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가? 일 차적인 거는 직각 삼각형에서의 세 변 길이 중 두 변의 길이를 알면은 나머지 하나를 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그거보다 더 큰 의미가 실은 있습니다. 여기가 만약에 이고 여기가 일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여기 x라고 볼게요. x 한번 구해볼까요? 어, x의 제곱은 이의 제곱에서 일의 제곱을 뺀 거예요. 제곱 더하기 제곱이 이의 제곱이니까 x제곱은 이의 제곱에서 일의 제곱을 뺀 게 됐겠죠. 그럼 x제곱은 얼마예요?
루트 삼.
x제곱은 삼이죠.
아, 네.
그럼 x는 얼마예요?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안 되니까 우리는 그냥 반사적으로 이렇게 루트 삼이라고 썼지만 우리가 만약에 이 루트를 배우기 전이었다라면 이런 수를 알 수 있었겠습니까? 모르겠죠. 피타고라스 정리 때문에 이 무리수, 그 중에서도 이제 제곱근이라는 것이 등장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의 그, 그 의미는, 의의는 제곱근의 필요성을 우리가 느끼게 됐다라는 거죠. 별건 아니고요. 자, 그럼 이제 우리 뒷장으로 가볼까요? 일단은 직각 삼각형이다. 그러면 세변 길이로 식이 세워진다라는 얘기죠. 어, 관련해서 우리 문제 몇 개 한번 풀어볼게요. 어, 거기 음, 이십삼 페이지에 대표유형 일 번 보겠습니다.
일 번에 보시면 이런 식이 있네요. 하야 차라라 차라, 여기가 x 플러스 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가 x고 여기가 팔. 어, 선생님, 이번에는 세 변의 길이 중에 두 개를 모르는데 어떻게 풉니까? 근데 어쨌든 x만 알면 땡이잖아요. 여기서 x를 구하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세워보면 x가 들어가는 식이 나올 거예요. 세워볼까요? X 더하기 이의 제곱은 뭐예요? x제곱 더하기? 그렇죠. 얘를 풀면 x를 구하죠. 그리고 우리는 이 차 방정식도 원래, 원래 잘 풀잖아요. 뭐 얘는 이 차 방정식도 아니게 되겠지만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사는 x제곱 더하기 육십사예요. x제곱 사라지고요. 사 엑스는 넘어서 사 빼니까 육십이 됐고요. x는 십오인 걸 구할 수 있겠네요. 괜찮으세요? 음. 그 아래도 한번 볼까요? 아래도 대표형 이 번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딸랑 이 식 하나만 써놓고 지금 문제를 풀고 있죠? <clears throat> 자, 보시면 보시면은요. 자, 대표유형 이 번. 아, 이번엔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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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이 있고요. 여기가 수직이고요. 자, A, B, C, D. 이 길이가 팔이고요. 이 길이가 육이고요. 이 길이가 십이고요. 묻는 건 에이씨의 길이, 얘를 X라고 해서 X를 구하라고 얘기했습니다. 보자마자 선생님 할 수 있습니다. 에, 십의 제곱이랑 X제곱을 더한 게 여기 십사의 제곱입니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풀면은 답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왜 그럴까요?
직각삼각.
그쵸. 여기가 직각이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는요, 직각 삼각형에 대해서만 쓸 수가 있습니다. X를 바로 구하고 싶지만 불행히도 그렇지 않죠. 그럼 일단 우리가 뭐부터 구해야 되겠는가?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변길이 뭐가 있을까요? 에이디가 있죠. 에이디만 구하면 돼요. 왜냐면 얘랑 얘를 아니까 X도 구할 수 있을 거거든요. 괜찮으세요? 자, 여기 Y라고 놓고 Y 한번 구해볼까요? 그러면 Y의 제곱은 십의 제곱 빼기 팔의 제곱이 되고요. 백 빼기 육십사 계산하면 삼십육이 됩니다. Y는 얼마예요? Y는 제곱이 육십, 삼십육이니까 Y는 육이 됐겠네요. Y가 육이면, Y가 육이면 그럼 X는요? X의 제곱은 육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이니까 어, 칠십이가 되었겠죠. 그럼 X는 루트 칠십이네요.
칠십이는 삼십육 곱하기 이니까 그래서 x는 육 루트 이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뒤로 가볼까요? 야, 이거 뭔가 있어 보인다, 그지? 대표유형 삼 번. 대표유형 삼 번 여러분 중요하다고 체크 좀 해주세요. 대표유형 삼 번 보시면 칠판을 좀 지울게요. 너 어, 이렇게 가슴이 아프지? 설마 심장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지? 약간 건강 염려, 염려증 같은 게 막 생겼어.
그 기관지 문제인 거 아니에요?
기관지 문제인가?
히터 틀어서.
히터 틀어서? 그런 거면 좋겠다.
그러길 바래야죠.
예, 그러길 바라야지. A, B, C, D, E, F가 있고 여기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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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에이에프의 길이를 구해라 얘기했어요. 어, 구하면 되는데 말이죠, 여러분. 자, 이 그림 잘 기억해 놓으세요. 지금 그 밑에도 비슷한 그림이 또 나와 있죠? 삼 다시 일 번이. 삼 다시 이 번, 여러분 삼 다시 이 번도 거기에 중요하다고 체크해 놓으시고요. 대표 유형 삼 번이랑 삼 다시 이 번이 다 어떤 특징이 있냐면 x만 바로 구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구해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변길이들 사이에 규칙이 존재합니다. 여기서 더 긴 변으로 가게 될 때에 규칙성이 있어요. 우리는 초반에 몇 개만 해보면 그 규칙성을 파악할 수 있고요. 규칙성을 파악해서 그 다음 변길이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밑에 있는 삼 다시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몇 개만 해보시면 규칙성이 존재합니다. 써놓으세요. 규칙성이 존재한다. 어떤 식으로 규칙성이 존재하는가 한번 보도록 하죠. 처음에 에이씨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까요? 얘 제곱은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그럼 얘는 이네요. 그럼 에이씨의 길이는 뭐가 될까요? 루트 이가 됐죠. 어, 그 다음에는 에이디의 길이 한번 구해볼까요? 에이디의 제곱은요, 이 직각 삼각형을 보시면 되죠? 그럼 제곱 더하기 제곱이죠. 일의 제곱하면요 일이고 루트 이의 제곱은요 이죠. 더하면 얼마예요?
삼이죠. 일 더하기 이니까.
아, 네.
그러면 에이디의 길이 몇이 될까요? 루트 삼이죠. 여러분 규칙성이 보이시나요? 루트 이, 루트 삼. 그 다음은 루트 사가 됩니다. 그 다음은 루트 오가 됩니다. 항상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다. 여기를, 여기가 일, 일일 때는 그런데 여기가 만약에 일, 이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요렇게는 아니지만 그때는 또 그때 나름대로 규칙이 존재합니다. 여기 루트 사가 될 거고요. x는요 루트 오가 될 거라는 거예요. 물론 제 말을 못 믿으시고 다 해보셔도 돼요. 그래 똑같아. 루트 이, 루트 삼, 루트 사, 루트 오, x는 루트 오가 된다 이거고요. 밑에 있는 삼 다시 이 번 여러분 숙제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 밑에 있는 대표 유형 사 번도 보겠습니다. 대표 유형 사 번 보시면 허허허. 지우는 이거 끝나면 뭐 할 거예요?
가야죠.
집에 가요? 음. 뒤에 수업 더 없어요? 영민이는 뒤에 수업 더 있다면서요?
저요?
없어요?
저요?
네.
있어요.
아, 있어요? 남기려고 그랬는데. 뒤에 수업은 뭐예요? 영어예요? 음. 영민이 엄청 바쁘겠다. 무에타이도 배우고 국영수도 배우면 무에타이 배우면 막 정강이 막 단련하고 그러는 거 아닌가요?
종강도 달려.
일단 무장을 까야 되잖아요. 무, 무에타이 배우려면.
연균이 미쳤구나.
어? 배에 왕자 있어요? 어?
알도 있어요, 알도.
그렇게까지 전문적으로는 안 하고.
왕자가 뭐 전문적으로
<laughs>
아, 옷장을 까진 않는다?
무에타이를 전문적으로 막 하진 않아요.
어, 그래요? 음. 막 이거 띠 같은 거 두르고 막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의무 끼고. <laughs>
아니에요? 음. 여기 봐요. 묻는 건 비씨의 길이를 구하라고 얘기했어요. 선생님, 여기 어디에 직각삼각형이 있습니까? 비씨를 어떻게 구합니까?
만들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만들면 돼요. 보조선을 그어서. 여러분, 어떠한 보조선을 그으면 x를 구할 수 있을까요? 아, 참고로 이거 지금 사다리꼴입니다. 둘이 평행합니다. 창주 빼고 다른 사람이 대답들 해보시죠. 대답을 엄청 잘해가지고. 네?
에이씨 에이씨.
에이씨?
D
A 뭐라고요? 에이씨를 그으면은 직각삼각형이 나오긴 하지만 팔도 모르고 에이씨도 몰라서 x를 못 구해요. 아, 팔은 아니지만 에이씨도 모르고 비씨도 몰라서 불행히도 비씨를 구할 수가 없어요.
B.
예, D에서 비씨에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돼요.
B.
창조도 이거 얘기하려고 그런 거죠?
네.
네, 좋습니다. 이 길이 얼마일까요? 오죠. 얘는 얼마일까요? 팔이죠. 얘만 구하면 되겠네. 그럼 x가 나오잖아요. 괜찮아? 이걸 뭐 우리가 x 빼기 오라고 해도 되지만 그럼 약간 식이 좀 복잡해질 수 있어서 있어서 저걸 뭐 이제 h라고 하고요. 에이치씨의 길이만 따로 구해볼게요. 에이치씨의 제곱이요. 십의 제곱 빼기 팔의 제곱이죠. 삼십육이고요. 에이치씨는요 육이네요. 우린 여기서 x를 구할 수 있네요. x는 얼마예요?
십일.
십일이 됐겠죠. 괜찮으세요? 몇 번 하다 보니까 여러분 은근 자주 나오는 삼각형들이 있어요. 저기 있었나? 저기도 있었네. 이게 삼 대 사 대 오짜리 직각삼각형이 존재하거든요. 이거 자주 나와요. 여기도 봐라. 여기 십 대 팔이잖아. 오 대 사잖아. 오 대 사 대 삼. 여기 나면 육이었을 거야. 자주 나오니까 알아놓으면 편하겠지. 여기도 어떠니? 십과 팔이죠? 오 대 사 대 삼. 여기 나면 육이었을 거야. 자주 나오니까 알아놓으면 편하겠죠. 모른다고 문제 틀리는 건 아니지만. 그러면 뒷장 가볼까요?